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아침에는요, 은행동에 신명아파트에 복도에 보일러 연통 구멍 뚫어 놓은 데가 깨진 유리가 있어서 천상 밖에서 사다리를 대주고 유리를 뗐다가 유리를 교환하고 하는 게 한 세 군데 됩니다. 한 면에. 아마 바람에 힘 받아서 깨진 것. 13층을 펼쳐놓고 그 위에 사람이 올랐으니까 아주 가슴이 짜릿짜릿합니다. <laughs> 유리는 꽤 큽니다. 보기보다는 다르네요. 저렇게 구멍 연통 뚫어 가지고 절로 빼는 겁니다. 이게 한 개 했는데 그 다음 8층, 4층 그렇게 해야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